간단하고 재밌는. 못하겠다. 오늘은 이런 카드가 나오면 그 사람은 나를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키워드는 두 가지예요. 진심과 마음속. 어휴, 가운데 손가락. 마음속. 즉 진심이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고백이나 행동 없이, 고백이나 행동 없이, 행동 없이 마음만 있는 경우. 아시겠죠? 소소하게 여러분들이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고 카드를 뽑았는데 이런 카드가 나오면 그 사람은 티는 못 내지만 나를 좋아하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럼 준비된 카드로부터 사로밧. 먼저 그 사람이 진짜다. 와, 찐이다, 찐. 예, 그 사람의 현재 상황에서 선이 나옵니다. 나만 보면 빵끝 웃는 거야. 뭐 내가 나타나면 빵끝. 그리고 그 사람이 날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봐도 기분이 좋아질 정도로 선의 기운을 품고 있는데, 방해 카드에서 페이지 펜타클이 나와 줍니다. 즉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거야. 얘는 이 돈의 가치를 모르거든요. 그래서 내가 좋아는 하는데 잡고는 있는데 손에 살짝 올려놨잖아. 잡고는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상황이 방해 카드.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어떤 행동은 안 나오겠죠. 그러나 내면의 바보가 나왔습니다. 바보 카드. 순수를 말하죠. 순수합니다. 와우. 이 사람은 이 빵끝 웃는 게 거짓이거나 가식이 없어. 순수한 모습이고요. 과거 카드를 봤을 때 완드 4가 나왔죠. 그 사람이 당신을 안정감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 뭔가 여자 관계가 복잡하거나 뭐 사건이 터지거나 연애 문제가 없어. 순수한 사람이 안정감 있게 지켜보고 있다. 그 상황이 엠프레스가 행동, 외적인 부분에 나왔다는 거. 아무 이유 없이 잘해줘. 다른 사람들 자판기 커피 뽑아줄 때 당신에겐 스타벅스, 이런 사람인 거죠. 그러나 예, 결과 카드에 펜타클 에이스가 나왔어요. 결과 카드에 펜타클 에이스가 나왔어. 어? 그러면 고백을 하는 거 아닌가요? 썸 타는 거 아닌가요? 여기서 얘는 이거에 어느 정도의 가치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얘를 썸 타거나 고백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아직도 들고 있는, 여기서 들고 있는 펜타클이 바로 이 펜타클이 되는 거죠. 아직은 대담하게 다가오지는 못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순수하고 안정감 있게 좋아하면서 이유 없이 바라는 거 없이 잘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요 카드 잘 기억해 놓으시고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떤가 뽑았을 때 요거 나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
혹시 그러면 방해 카드가 어떤 종류의 방해가 또 있을까? 이거는 내가 제대로 파악을 못한다라면 이 카드가 방해 카드가 나올 수 있어요. 바로 절제 카드입니다. 절제 카드는 두 사람의 관계가 뭔가 발전적이지 못하고 너무 평이하게 원점으로, 사랑이라는 게 좀 흔들려야지 뭐 진행이 있지 않겠습니까? 그렇지 못하고 중용을 너무 지킨다. 너무 거리를 유지한다. 그래서 잘 안 되는 이런 상황의 방해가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, 방해 카드에서 만약에 컵 6번이 나왔다. 과거를 추억하는 카드거든요. 요런 경우에는 아마도 두 사람의 관계, 즉 그분과 당신의 관계가 오랜 친구였나 봐요. 친구 관계가 깨질까 봐서, 우리 쌓이고 쌓여있던 이 관계마저 깨질까 봐 과감하게 다가오지 못하고 마음속으로만 좋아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얘가 뭘로 변하면 좀 더 발전적인 관계로 갈 수 있을까? 바로 컵 2번. 마음을, 감정을 주고받기 시작한다면, 이렇게 변화가 된다면 아마도 좀 더 썸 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아닐까 합니다. 한 사람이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누군가를 좋아할 때 나오는 카드가 바로 이런 모양이겠죠. 하지만 좀 행동이 부족한 건 뭔가 좀 아쉽다.